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때를 잘 보고 농사를 짓는 것 같습니다. 언제 씨를 뿌려야 될지, 언제 비료를 주고, 언제 땅을 가꾸어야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농사를 지으면 잘 지을 수 있는지, 추수 때는 또 언제인지 이것을 잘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때를 잘 아는 농사꾼이 농사를 잘 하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 잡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를 잘 알아야지 물고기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물때라고 하죠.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러한 때가 있는데 물때를 잘 맞추고 또 물고기들이 물때를 따라 움직임을 잘 맞춰 나갈 때에 고기를 잡으러 나가서 고기를 잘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때를 잘 맞추지 못하고 나갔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들도 종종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제가 서해안 쪽에 조개를 잡으러 가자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제 조개를 잡으러 갑니다. 그런데 이 물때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잘 못 맞추면 허탕치고 돌아온다는 거예요. 물이 쫙 저 멀리까지 빠질 때에 그때 들어가서 저 깊은 바다에 있는 곳에서 조개를 잡습니다. 그리고 물이 들어오는 때가 되면 물 들어오는 속도에 맞춰가지고 빠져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저 멀리까지 썰물때에 들어갔던 그 바다에 물에 잠겨서 낭패를 당하기도 하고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가 때를 잘 맞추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 전도서 3장 1절 2절에 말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그렇게 말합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어요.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그러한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를 잘 아는 자가 행복한 자요. 때를 잘 아는 자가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를 잘 아는 신앙인이 복을 받고 성공하는 신앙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때를 잘 아는 자가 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2절 저 뒤에 보니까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렇게 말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그렇게 시작을 해요. 지금이 중요한 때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가운데에는 너무나도 과거에 얽매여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왕년에 내가 어땠는데, 과거에 내가 어땠는데, 내가 과거에는 좀 잘 나갔는데, 내가 과거에는 부자로 잘 살았는데, 내가 과거에는 인기가 많았는데, 나도 소시적에 젊을 때에는 좀 한 인물 했는데, 세상 사람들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내가 과거에 인기가 많았다, 내가 나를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줄을 섰었다, 뭐 이런 얘기하는 분들 종종 들어보게 됩니다. 내가 과거에는 권력을 좀 누리고 그런 높은 지위에 있었는데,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만났던 어떤 장로님, 그 장로님 연세가 이제 많아갖고 은퇴를 하시고 그렇게 계셨는데 그분이 옛날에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젊을 때 어떤 국회의원 밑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는 잘 나갔다는 거예요. 예? 벌써 오래전 일이지요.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하더라도 국회의원 그러면은 정말 뭐 날아가던 새도 떨어뜨릴 정도로 권력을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밑에 뭐 보좌관 또 뭐 같이 일하는 그 밑에 있는 사람들도요. 내가 누구 국회의원 모시고 있다 그러면 대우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아주 높은 권력을 누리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과거에 내가 건강했었는데, 나도 젊을 때가 있었는데, 예? 유행가 가사 중에 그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넌 늙어봤냐, 난 젊어봤단다. 뭐 이런 <laughs> 노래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나도 젊을 때가 있었다. 나도 건강할 때가 있었다. 야, 그때 나도 참 한참 팔팔했었는데. 이런 이야기들, 과거를 회상하기를 좋아하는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신앙인들이라고 뭐 다를까요? 신앙인들 가운데도 과거를 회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참 많아요. 내가 과거에 교회 열심히 섬겼는데, 내가 과거에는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그럼 지금 어떻다는 거예요? 그때만큼 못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뭐 자랑할 게 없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은혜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기도를 몇 시간씩 하고, 내가 방언으로 기도를 하고, 하루에 7시간, 8시간, 뭐 2시간, 3시간, 뭐 이렇게 자랑하는 분들이 있어요. 기도를 많이 했다는 걸 자랑하더라고요. 내가 과거에 전도를 해서 전도왕이었는데, 내가 과거에는 이렇게 했었는데, 내가 과거에는 교회에 이렇게 충성하고 헌신을 많이 했었는데, 이런 과거를 회상하는 사람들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뭐예요? 과거에 얽매여 있으면, 우리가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 앞으로 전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신앙인들은 과거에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앞을 향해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이 시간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때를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렙이라는 사람이 여호수아서에 보면 소개가 됩니다. 갈렙, 젊은 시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 광야에 있을 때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 각 지파별로 한 명씩을 선발을 해서 12지파 가운데에서 뽑은 12명을 이제 뽑아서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내게 됩니다. 너희들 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좀 잘 살펴보고 와라. 그 땅의 형편이 어떤지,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땅은 비옥한지, 열매는 많이 있는지, 먹을 것은 풍성한지 이런 거 다 좀 알아봐라. 그래서 이 갈렙도 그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정탐꾼으로 갔다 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다음에 우와, 대단합니다. 그 땅 정말 우리가 가면은 하나님이 복 주신 땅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10명의 정탐꾼이 그 땅을 악평을 하게 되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광야에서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안타까운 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죽고 이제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정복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 갈렙이 여호수아 앞에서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에게 약속했던 그 땅, 저 헤브론 땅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런 요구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얘기합니다. 내가 40세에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정탐꾼으로 보내어서 그 땅을 보고 왔는데 그때 하나님이 너와 내 발로 밟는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45년이 지났는데, 그러니까 갈렙이 85세가 되었어요. 내 나이 85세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모세가 있을 때와 같이 지금도 팔팔합니다. 85세지만 40세 때의 그 모습 그대로 내가 아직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싸움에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여호수아 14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지금 내게 주소서. 여호와께서 그날에 말씀하셨던 이 산지를 지금 나에게 달라는 거예요. 헤브론 땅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갈렙은 실제로 그 헤브론을 쳐서 점령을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과거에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지금 이루어질 테니까 지금 이 땅을 나에게 주십시오. 내가 그 땅을 쳐서 점령하겠습니다. 내가 그 사람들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갈렙은 45년 전의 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잊어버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가 바라보다가 지금 이때에, 지금 이 시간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이 땅을 받을 때구나 라고 깨닫고 지금 이 산지를 나에게 달라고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약속을 믿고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하실 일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과거에 비록 그 땅을 취하지 못했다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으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 45년 전에 나에게 준다고 했는데 약속만 하시고 안 주셨으니까 이제 끝났네요. 내가 85세나 되었는데 아무 소망이 없네요. 그러면 어떻게 그 땅을 점령하겠어요? 그러나 갈렙은 지금 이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비록 45년이 지났지만 45년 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이 눈앞에 보입니다. 이제 내가 드디어 그 땅을 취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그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갈렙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것을 바라보고 갈렙과 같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실 것을 사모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누릴 때인 줄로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요, 지금 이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도 물론 어땠느냐가 중요하지만 지금 이 시간이 중요합니다. 이 때를 잘 붙잡는 자가 승리하는 자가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어느 날 여리고로 가까이 가십니다. 그때에 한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길가에서 구걸을 하고 있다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사람들이 막 시끌시끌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지 막 정신이 없어요. 막 사람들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자기는 눈을 볼 수가 없어가지고서는 구걸을 하고 있는데 오늘따라 사람들이 바글바글한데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입니까? 왜 이렇게 사람들이 시끄럽고 많습니까? 그랬더니 아유 조용해. 지금 예수님 지나가시니까 당신은 저 구석에 처박혀 있어. 아, 근데 이 앞을 못 보는 맹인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큰 소리로 소리 지르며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말합니다. 야, 시끄럽다. 좀 조용히 좀 해라. 너 옆에서 왜 시끄럽게 그렇게 있어? 예수님 지나가시는데 저 구석에 처박혀 있으라고. 이 맹인이 거기에 굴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더욱 크게 소리질러 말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머물러 서서 그 소리 지르는 사람 데리고 와라. 그래서 불렀어요. 예수님이 그 맹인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이 맹인이 뭘 하게 했어요? 앞을 못 보니까 앞을 보기를 원할 거 아니에요. 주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이 맹인이 곧 눈이 떨어져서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맹인이요, 예수님이 지나가는 그때를 정확하게 붙잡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때에 사람들이 조용히 해라, 너 구석에 처박혀 있어라, 너 저쪽에 가만히 있으라, 그런 이야기 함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굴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가 원하는 것, 눈이 보이지 않는데 내가 눈을 떠서 정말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쳐다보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바라보고 싶다는 믿음과 열정을 가지고 소리질러 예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때를 찾았을 때에 이 맹인이 앞을 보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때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예배하고 있는 이 시간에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건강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때에 그것을 붙잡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이러한 시간이 있고 건강이 있고 내가 하나님께 나와서 이렇게 예배하는 열심이 있을 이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심을 믿고 하나님께 열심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때예요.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나아갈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시간, 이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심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라. 오늘 2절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2절 뒤에 그러잖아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 이때는 은혜 받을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많은 좋은 것들을 주셨어요. 또 앞으로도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까? 그리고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값없이 거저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 바로 오늘 말씀하고 있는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에게 공기를 주셔서 호흡을 하게 하시고 햇빛을 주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식물이 자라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바람이 불게 하시고 바람을 통해서 세상 우주 만물을 운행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일반 은혜라 그렇게 말하지요. 하지만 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누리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죽지 않는 복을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에게 주시는 은혜.
오늘 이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복을 누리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사도행전 13장 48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하나님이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그 사람들에게는 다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는 우리에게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때가 지금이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구원을 누리는 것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 이 시간이 구원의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이것을 붙잡는 거예요. 이 때를, 이 기회를 붙잡고 나아가는 겁니다. 이 때는, 이 기회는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이때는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중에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루는 이러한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거지가 있었는데 이름이 나사로라는 거지가 있었습니다. 거지였습니다. 재물이 없었어요. 먹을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자의 집에서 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살았습니다. 또 그 부자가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풍성히 넘쳐났습니다. 식탁에 넘쳐나서 막 음식들이 옆으로 막 떨어졌습니다. 이 떨어진 것을 거지 나사로가 먹었고 이 부자는 날마다 행복하게 풍요롭게 살았어요. 그리고 어느 날 이 거지 나사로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서 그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되었다. 그랬어요. 이 부자가 평생을 영원히 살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고 부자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부자가 저 지옥에 떨어져서 불구덩이 가운데서 고통 가운데 있게 됩니다.
부자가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쳐다보는데 저 멀리 아브라함 품에 자기가 옛날에 세상에 있을 때에 자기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던 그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 품에 있는 것을 봅니다. 자기는 고통 가운데, 지옥불의 고통 가운데 있었어요. 그리고 후회하는 거예요. 나도 그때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살걸. 여러분, 후회한다고 됩니까? 그 후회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천국과 지옥은요, 떨어져 있는 거예요. 후회한다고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가 아무리 후회해도 갈 수 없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믿습니까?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라는 거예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면 우리가 육신의 질병으로부터 구원받고 영혼의 그 죄로부터 구원함을 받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픔에서 구원받습니다. 고통에서 해방됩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 날마다 우리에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1절에 그렇게 말하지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바울은요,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예요. 그럼 바울이 하나님과 똑같은 존재라는 것입니까? 그런 말이 아니라는 거지요. 바울은 분명 우리들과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고 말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에게 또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됨을 다 전하며 다녔어요. 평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구원을 전하는 일에 목숨을 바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 교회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 위에 바로 서기를 위해서 고린도 교회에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듣는 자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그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것을 우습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받을 때에는 그것을 값없이 받아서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값없이 주실까요? 그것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구원을 값없이 주시느냐? 우리의 노력으로는 결코 그것을 살 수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그것을, 은혜를, 구원을 돈 주고 살 수 있겠어요? 내가 무엇을 해야지 그것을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떤 값을 치러야 될까요? 우리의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라는 거예요. 자기의 목숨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도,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왕이라고 할지라도 어느 누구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값주고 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값없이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주신다, 거저 주신다, 그러니까 아주 공짜니까 뭐 별로 값어치가 없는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가 값없이 여겨진다고 할지라도 헛되이 받는다고 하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듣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지 않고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자들을 향하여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은 자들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인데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자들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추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소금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게 되면 이런 자들이 될 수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이 은혜 받을 때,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이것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그 가장 귀한 선물, 그것을 마음에 간직을 하고 날마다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를 풍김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칭찬받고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